축제의 계절 가을, 서울 곳곳에서 다양한 행사가 열립니다. 한약 약재상으로 유명한 서울약령시에서는 30회를 맞는 보제원 한방문화축제가 열립니다. 어떤 내용으로 행사가 채워지는지 김진중 기자가 전합니다.
전통 의복을 차려입고 경건한 의식 속에 진행되는 제향 의례와 지역 주민과 함께 만들고 나누는 한방산채비빔밥 행사는 서울약령시 한방문화축제의 상징과도 같습니다. 해마다 선선한 바람이 부는 10월 찾아온 한방문화축제가 오는 11일과 12일 펼쳐집니다. 서울 약령시장로와 한의약박물관 일대는 시민들을 위한 체험장으로 변신합니다. 이번 한방문화축제의 주제는 한방을 잇다. 보제원의 구휼 정신, 생명 존중 정신을 잇는다는 의미도 담습니다. 동대문구 한의사회와 약사회가 나서 서울 25개 구청에서 추천받은 240여 명의 취약계층을 위한 무료 한방 상담 진료에 나서고 다양한 유무료 체험존도 마련했습니다.
한방의 전통을 이어가고 개성 발전시키고 또 앞으로도 우리 미래 중흥의 한 산업으로 그렇게 계속 이끌어 가자라는 그 의미에서 한방을 잇다라고 주제를 선정했습니다. 구혈 정신이 제일 기본 정신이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어르신을 무료 진료해드리고 투약해드리고.
올해 30회째를 맞는 서울약령시 한방문화축제. 한방산채비빔밥 시식과 약선 요리 경연대회, 한방제품 홍보 판매 등 다양한 체험 행사를 통해 한약의 우수성을 알리고 한방 문화를 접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BTV 뉴스 김진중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